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운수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수가 좋다라는 것은 숫자의 노름이 원활하다라는 뜻으로 우리는 하루 종일 숫자로서 생활하고 있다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재수가 좋다, 재수가 나쁘다, 운수가 사납다, 운수가 좋다, 억수로 운이 좋다라는 등등 평소 은연중에 대화 속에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몇 시에 일어나서 지하철 몇 호선을 타고 몇 정거장을 갔으며 몇 시까지 회사에 출근하여야 하며 차비는 얼마가 들었고 또한 휴대폰 번호 숫자로 아는 지인들에게 통화도 하게 되며 몇 시에 만날까라는 약속도 하게 되며 몇 시간 노동을 하고 몇 시간 휴식을 취하고 식사도 얼마짜리를 먹었나, 차량 주유는 얼마나 소비가 되었나 등등 모두가 숫자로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운수가 좋으면 흉을 피하고 길을 얻게 됩니다. 비행기의 시간을 놓쳐서 사고를 면하기도 하고 한 발 앞서서 비행기를 탔다가 사고를 당하기도 합니다. 이것도 바로 시간의 숫자가 말하는 시간의 운수입니다. 금액을 주고 물건을 사고 팔 때에도 되도록이면은 행운의 숫자 금액을 만들어서 지불하면 그 물건에 대한 행운이 뒤따르게 될 것으로 압니다. 타고난 자기의 생일에 대한 숫자도 좋은 숫자를 지녔다면 조금은 행운을 얻은 것이라 보아집니다. 이것은 이미 정하여져 나온 행운이지만 우리가 생활 방편으로서 전화번호나 차량번호, 비밀번호, 통장 비밀번호 등등은 인위적으로 행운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민족의 경전 천부경은 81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부경은 하늘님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숫자로 암호화하여 남기신 말씀입니다. 천부경은 수리의 철학입니다. 천부경의 숫자는 9 곱하기 9는 81자이며 가로로 9자, 세로로 9자로 경계의 수라고 하며 보살도의 수라고 합니다.
또한 천부경에 나오는 내용 속의 숫자를 다 합하면 99라는 숫자가 나오며 하늘의 하나인 1이라는 숫자에서 81을 나누게 되면 0.012345678901234567890123 4 이런 식으로 쭉 이어지게 됩니다. 이와 같이 9라는 숫자를 많이 강조한 것은 9를 경계의 숫자라고 하여 9로서 만족을 하여야지 더욱더 욕심을 내어서 과욕한다면 9 다음의 숫자인 0으로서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 갈 수가 있으니 9를 경계심을 일으킬 수 있는 숫자로서 은연중에 강조를 한 것입니다. 참고로 이 수리의 개념만 잘 이해하시게 된다면 천부경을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천부경은 고대인들이 우주에 존재하는 만물들을 보고 수학적인 원형 정보를 본 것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숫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숫자가 좋은 수는 행운을 가져다주고 숫자가 안 좋은 수는 불운을 가져다 주는 것이 숫자에는 그 자체 의미로서 에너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볼 때에 홀수는 통합, 융합, 화합을 뜻하며 안정된 수에 해당되고 짝수는 분열, 수렴, 이합을 뜻하며 불안정한 수에 해당됩니다. 도표 1을 본다면 홀수는 1, 3, 5, 7, 9에 해당되고 짝수는 2, 4, 6, 8, 10에 해당됩니다. 0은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자연수라는 조건을 주지 않으면 정수로 확정이 되어서 이때는 0은 짝수가 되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홀수와 짝수는 자연수 범위에서만 다루게 됩니다. 1에서 5까지의 수는 생수로서 만물이 만들어져가는 과정의 수로서 이상세계, 절대세계를 의미하며 6에서 9까지의 수는 성수로서 만물이 결실이 맺어져가는 과정의 수로서 현상세계, 현실세계라고 합니다.
숫자의 유래를 보게 된다면 하도낙서에서 숫자와 주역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하도는 삼황오제의 황제인 태호 복희씨가 황하에서 용마를 발견하고 배 밑에 그려진 무늬를 보고 숫자로 표현한 것이 바로 하도이며, 낙서는 주나라의 문왕이 폭포수 밑에서 나오는 거북의 등에 새겨진 무늬를 보고서 하늘의 신비스런 현상이다 하여 숫자로 바로 표현한 것이 낙서이며, 후에 주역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로써 하도낙서라는 선천팔계와 후천팔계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음은 좋은 숫자와 나쁜 숫자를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표 1을 보시게 되면은 1, 11, 21, 31, 41, 51, 61, 71, 81에 대한 숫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51을 제외한 나머지는 양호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또 2, 12, 22, 32, 42, 52, 62, 72에 대한 숫자를 보게 되면 32, 52를 제외한 나머지는 불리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또 3, 13, 23, 33, 43, 53, 63, 73 여기에 숫자를 보게 된다면 43, 53을 제외한 나머지는 양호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4, 14, 24, 34, 44, 54, 64, 74의 숫자를 보게 된다면 24를 제외한 나머지는 불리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5, 15, 25, 35, 45, 55, 65, 75에 대한 숫자를 보게 된다면 55를 제외한 나머지는 양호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6, 16, 26, 36, 46, 56, 66, 76에 대한 숫자를 보게 된다면 6을 제외한 나머지는 불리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또 7, 17, 27, 37, 47, 57, 67, 77에 대한 숫자를 보게 된다면 27을 제외한 나머지는 양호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8, 18, 28, 38, 48, 58, 68, 78에 대한 숫자를 보게 된다면 28, 78을 제외한 나머지는 양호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9, 19, 29, 39, 49, 59, 69, 79에 대한 숫자를 보게 된다면 29, 39를 제외한 나머지는 불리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10, 20, 30, 40, 50, 60, 70, 80에 대한 숫자를 보게 된다면 전체가 불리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81개의 숫자가 나타내는 특성을 각 숫자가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볼 때에 주로 짝수로 짜여진 숫자는 거의 75% 정도가 좋지 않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숫자를 가지고 자동차 번호나 생년월일, 이름 등에 대입하여 보면 일상생활에 분명히 유익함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81가지의 숫자에 각 숫자마다 행운과 불운의 기력이 있습니다. 도표에서 나열한 숫자에 해당된다면 행운의 번호가 되겠습니다. 위에 도표를 잘 참고하시어 전화번호, 차량번호, 생일, 주민등록번호 등을 예를 들어보면 010-3804-1792번이라는 휴대폰 번호가 있다면 여기서 010은 이름의 성과 같습니다. 3804-1792는 이름과 같다고 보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각 숫자마다 다 더하게 된다면 35라는 총 획수가 나오게 됩니다. 도표를 보면 35의 숫자는 매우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35라는 수리는 평온, 신망으로서 부동산의 운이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름에도 숫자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김박달이라는 이름이 있다면 한자의 숫자를 다 더해본다면 김의 8획과 박의 6획과 달의 16획을 다 더해본다면 총 획수가 30수리가 나옵니다. 30수리는 기륭상반으로서 좋고 나쁨의 부침이 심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히 이름의 숫자는 평생을 가지고 다니는 나의 동반자로서 그 운명에 미치는 영향의 그 위력이 어마무시하다고 보아집니다. 이름만 보고서도 그 한 사람의 운명의 큰 흐름을 볼 수 있다는 것은 분명코 이름의 숫자가 운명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는 것을 반증하게 됩니다.
제대로 운이 풀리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 때는 후천운수인 나의 이름을 개명을 통해서 좋은 운을 만들어갈 수 있는 새로운 전환점인 터닝 포인트로서의 후천운수라고 보아집니다. 이상으로 행운의 숫자로서 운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는 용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크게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